구독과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우파파입니다.
건우맘입니다. 저희 건네는 지금 여름 휴가를 가고 있습니다. 장장 약 5박 6일 정도를 계획하고 포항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저희는 경북 영덕에 있는 옥계 계곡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여러분, 계곡은 자리 선점이 중요한 거 아시죠? 오늘은 저녁부터 가가지고 자리를 찜을 해놓고 하룻밤 스텔스 차박을 하고 아침 일찍부터 계곡을 좀 즐겨보려고 지금 깜깜한 밤에 나서서 가고 있어요. 지금은 오늘 옥계 계곡에서 자고 내일 옥계계곡을 즐기고
노지에서
노지에서, 옥계계곡에서 나가서 노지에서 하룻밤을 잔다고 합니다. 예, 네. 지금 사실 좀 거의 무계획이에요. 지금 캠핑장 2박 예약해놓은 거 말고는 사실 좀 무계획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은 <laughs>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한번 해볼게요. 맛집도 아직 아무것도 안 정하고 발 닿는 데도 가고 있는데 저희는 뭐 캠핑카가 있으니까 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자, 저희는 무사히 잘 도착했고요. 지금 현재 시간 11시 11분인데 건우하고는 지금 자고 있어요. 예. 막걸리 한잔 하면서 야식 좀 먹고 한숨 자려고 합니다. 안주는 목뼈닭발이랑 근위볶음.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인데 우리 참피디님께서 핵이득 마켓에서 샀는데 혼술 포장. 혼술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열심히 영상 만들었는데 힘을 좀 주십시오. 자고 내일 봅시다, 다들.
지금 날벼락을 맞았어요. 지금 아침에 자다가 두드리시길래 나가보니까 차를 빼래요. 여기 옥계 계곡 내 주차장인데 캠핑카는 차를 댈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자고 안 가고 물놀이만 하고 오후 일찍 나갈 거라고 얘기를 해도 캠핑카는 번잡하기 때문에 주차가 안 된다고 하네요.
이게 조금 억울하긴 한데 저희가 뭐 주차칸을 두 칸을 쓰는 것도 아니고 이게 한 칸에 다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안 된대요. 군에서 정한 거라고 안 된다고 하고, 그러면 저희가 입구에 캠핑카나 아니면 어떤 급 이상의 차량은 댈 수가 없다고 안내라도 표지판에 하나 적혀 있었으면 억울하지가 않는데, 그런 안내는 저희가 아침에 눈 씻고 봐도 없거든요. 어제도 확인을 했지만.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차를 빼라는 게 참 저희는 좀 속상하고, 이 큰 차를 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어떻게 옮기냐고요. 그래서
지금 150m 밑으로 내려가라는데 그럼 저희가 <laughs> 어제 여기 온 의미가 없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고 지금 하여튼 좀 막막하고 얘가 알박기도 아니고 그냥 일반 자가용처럼 잠깐 댔다가 뺄 건데 그것도 안 된다고 하네요.
저희의 오늘 아침은 순살 뼈 해장국용 고기로 만든 해장국 하나랑요, 그리고 냉동 볶음밥 요거를 간편하게 가지고 왔어요.
밥 좀 드세요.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저희는 일단은 이제 금액을 지불하면 그렇게 주차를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다고 하셔서 저는 유료로 금액을 지불하고 지금 주차를 마친 상태입니다. 마치고 다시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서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좀 놀겠습니다. 재밌게 놀고 다시 또 찍어볼게요. 있을 것 같아요. 음료수나 아이스크림 같은 거. 저는 준비됐어요?
네.
몇 마리 잡는다고요?
이렇게
응? 수백 마리 잡는다면서. 어? <laughs> 저쪽에?
이렇게 하는 게 무용이지.
<laughs> 그렇게 물 튀기는 게 물놀이야? <laughs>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찾던 여행. 건우네는 행복해. 함께라서 더 좋아. 랄랄라라라라. 행복을 싣고 달려요. 라라라라라라 행복을 싣고 삐삐빵빵 출발해요. 햇살 가득 달리는 길. 바람 따라 웃음 따라 우리의 캠핑 스토리.
건우네는 행복해 즐거움이 가득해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찾던 여행.
<laughs> 아, 근데 엄마는 벌써 춥다, 야.
건우네는 행복해 함께라서 더 좋아 랄랄라라라 행복을 싣고
진짜 시원하다. 자, 이제 수영 한번 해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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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달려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물개야, 건우? 자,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건우, 대박.
행복을 싣고 달려요.
저희 오늘 점심은 라볶이입니다. 라볶이. 건우, 맛있어요. Good? <laughs> 건우가 <laughs> 저기 누나들이 무서워하니까, 저기 누나들이 무서워하니까 너무 무서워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laughs> 미치겠다 진짜.
개구리가 어떻게 폴짝해?
왜 저래?
아까 나 이렇게 하는 거 봤어. 봤는데 웃기도야. 머리
오, 네 개나 주웠네.
바람 따라 웃음 따라 우리의 캠핑 소리. 건우네는 행복해 즐거움이 가득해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찾던 여행. 건우네는 행복해 함께라서 더 좋아 랄랄라라라라라 행복을 싣고 달려요.
자, 여기는 영덕의 해파랑 공원에 왔어요.
엄청 크죠? 강구항에 있는 해파랑 공원인데 여기서 스트레스 차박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가 저희가 온 가장 큰 이유는, 자, 여기다 주차를 했어요. 요 뒤에 뭐가 있냐면요, 생선구이집. 여기가 가고 싶어서 저희 여기 왔거든요. 아침에 오픈런 하려고. 보이시죠? 생선구이집이 맛집이라 해가지고 여기 가고 싶어서 기왕이면은 바로 앞에 있는 곳으로 차박지를 잡았어요. 바로 앞에 화장실도 있고요. 엄청 넓은 초원같이 잔디밭 위에는 대게 조형물도 있고 로보카 폴리 조형물도 있고, 내일 아이랑 한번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gasps> 구름 너무 예쁘다. 주차장이 엄청 넓어가지고 여기서 스트레스 차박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강구항 쪽인데 일단 대게집이 엄청 많고요. 카페도 간간이 있고 구경하러 한번 오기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저희는 오늘 대게를 먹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일단 걸어서 저기 음식점 많은 곳으로 일단 한번 가보려고요. 우리는 육류파이기 때문에 고깃집이 있는지 서치를 한번 해보러 갈게요. 우와, 그치? 신기한 거 되게 많지? 난리 났다.
1kg 넘지?
아, 넘어요?
요거 한 마리 하고 진짜 살 좋아요.
다리가 엄청
다리 요거 새끼 다리는 원래 안 쳐요.
아, 올라왔어.
새끼 다리는 다리 다 있는 거 줄게 그러면. 다 있는 거.
야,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찌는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먹어보겠습니다. 또 회 도전해볼 거요. <laughs>
슬슬 넘어간다, 은우야. 슬슬 넘어.
엄마 회 잘 먹지? 건우 조개부자네, 조개부자. 어?
뜨거라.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하나만 해주세요.
네.
네. 안 먹을 거지?
어.
왕 하고 맛있게 먹어.
저희가 고기를 먹으러 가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또 이 갑자기 급으로 이렇게 노선 틀어가지고 여기 왔는데, 어이구 잘 먹네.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 8시 25분, 5분 전에 딱 클리어. 제가 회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회는 이제 와이프가 다 먹었는데 하고 나머지는 싹 쓸었습니다.
그리고 나가야 된다. 두 개 마지막으로 먹어. 가야 돼.
다 쓸었어요.
이게 문 닫는데 얼른 먹어.
자, 그래도 좀 약간 이런저런 그게 있었는데, 이슈가 있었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짜라란. 건우는 없네?
에?
나는 손에 없는데.
<laughs>
건우는 손에. 동광어시장에서 나와서 우측에 보면 포차가 있다고 해가지고 잠깐 와봤는데 전혀 핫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없어요. 여름 휴가인데 사람이 없네요. 밤바다야, 밤바다. 너무 운치 있고 좋은데요.
우와.
이렇게 달밤에 체조도 좀 하고요.
오.
<laughs> 김치! 오, 김치 했어?
와, 저거 진짜 이쁘다. 이빨 색깔이 달라져.
웃어봐, 웃어봐. <laughs> 우와, 신기하다.
우와, 아빠 양말 봐봐. 멋지지?
뭐라고?
캠핑카를 뛰어나라고?
시원하냐고?
응.
<laughs> 아니, 안 시원한데?
왜?
에어컨 안 틀었는데?
에어컨 틀려!
<laughs> 왜 호통을 치고 그래?
나
땀나. <laughs> 에어컨 틀어져 있었으면 좋겠어?
응.
과연.
어떤지 한번 얘기해봐.
건우가 얘기해줘. 틀어져 있는지 안 틀어져 있는지. 문 열어보고.
응.
열려라 참게 해야지.
요요야, 참게.
자,
열어봐.
나
어때?
과연 에어컨이 틀어져 있을까요?
백판이지.
어때?
에어컨 틀어져 있어.
시원해?
<laughs> 다행이다.
좋아?
아이고, 아이고, 땀 터는 거야.
아이고, 좋아? 시원해? 좋아? <laughs>
진짜 시원해.
아,
아빠는 들여오면 안 됩니다.
왜요?
아, 뜨거워.
이거 맛있나? 알 있어?
없어.
없어?
있으면 먹어보자.
그래?
뽀뽀해주세요.
어?
<laughs> 나는 고등어야. 안녕.
119 아저씨, 건우 괜찮습니다. 그지요?
네.
텅텅텅 다 먹었습니다.
괜찮대 이제. 아빠. 밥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뭐 진짜 두세 그릇 먹을 수 있을 반찬으로 해서 같이. 근데 요건 조금 아쉬운 느낌?
김치찌개는 아쉽다.
한 8점, 8.5점?
모코모코입니다. 8.5점. 10점 만점에 8.5점.
8점.
8점. 오케이. 엄마는 7점. 건이야, 여기 봐봐. 여기 맛집이야, 아니야?
맛집 맞는 것 같던데.
몇 점이야?
20점.
20점. <laughs> 우리 건우는 후하네. 자, 한 번만 해줄 거야. 하나. 피자빵 때깔 봐라, 오빠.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하고 있어.
햇살에 눈뜬 아침은 지도 없는 여행 시작해. 발길 닿는 대로 가는 길, 그곳이 바로 우리의 캠프.
이제 도착을 했어요.
건우네는 행복캠, 별빛 아래 웃음꽃이 피네.
1시 입실이라서 거의 딱 1시 5분에 지금 왔거든요. 입니다.
걱정은 바람에 실어봐.
지원씨, 지금 큰일 났어요.
어?
지금 저희
아니 7번 맞아?
그래.
우리 7번 맞더나?
그래서 내가 이거 위에 없다는 거 오빠 있다면서.
어, 있었는데.
여기 캠핑카 같은 큰 차들이 들어오거나 텐트를 좀 큰 거 치는 분들이 저 삼각형 오두막이 있으면 불편하다 그래서 최근에 옮기셨대요. 3개 정도를 뺐대요. 그래서 그 빈자리를 저희가 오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나무가 있어가지고 7번은 나쁘진 않아요. 그늘이 있긴 해서. 근데 조금 아쉽네요, 살짝. 오늘의 저희 사이트입니다. 저희는 7번이고요. 사이트는 굉장히 넓어요. 여유 있고 B7번 뒤편에 보면은 B라인 뒤편에 보니까 다 계곡이 지금 있거든요. 오, 계곡도 그늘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계곡 괜찮다. 계곡이 있고 바로 저희 사이트 바로 우측에 보면 수영장 있고요. 수영장에서 나와서 바로 우측에 보면 또 방망이가 있어요. 다 넓진 않아서 다 여기저기 그냥 알콩 여기저기 이렇게 다 오밀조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사이트를 해도 괜찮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무조건 명당은 B6이랑 B4 두 개 괜찮은 것 같아요. B4 쪽에 바로 계곡 내려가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B4도 괜찮고 B6도 괜찮고 B7, 8, 9는 오두막 없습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게스트고요. 전자레인지도 두 대가 있고 드론기 커피 머신이 있는데 <laughs> 쓸 수 있는가? 그리고 세제랑 수세미가 다 있어요. 저기 화장실이고, 오, 그저께 밀린 설거지를 좀 했는데 온수가 개수대 중에 한 칸만 나온대요. 아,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조심. 조금 쉬면 된대 아빠가.
아, 물 안 들어가고 숨 잘 쉬어지지?
어때? 어때? 잘 보이지?
대박. 대박.
어때? 김치 해줘 그냥 성공!
대박.
우와, 근데 이쪽도 한번 봐볼래?
아, 아빠 말이 맞지?
여기는 물고기 있지 않을까?
아빠 말이 맞지?
응. 손 크게 그냥 쉬면 돼.
숨 잘 쉬어지지?
여기?
엄마 따라 한번 와볼래?
아니요.
여기, 여기 옆에. 옆에, 옆에. 응, 봐봐. 멋있다, 우리 건우. 해녀 같아. 아빠 잘할 수 있잖아, 우리 건우. 잘 보이지?
어때? 숨 잘 쉬어지지?
물고기 있는데?
진짜? 이쪽도 한번 봐봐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엄마랑 같이 가서 앉지 말고 서가지고 한번 해볼까? 어때? 보여, 보여? 부럽다. 봐봐.
대박.
진짜 멋있었어. 약속도 잘 지키고.
아따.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옳지. 한 마리 득태.
건우는 무슨 팀?
고동팀.
엄마는?
고동 한 마리, 엄마는 물고기 팅.
<laughs> 오, 엄마 보여주러 와.
고동 한 마리 잡았지.
엄마가 찍어줄게. 어디 보자.
잠깐만.
어떤 고동 잡았나 한번 보자.
이거 여기.
어디 어딨어? 오, 이거야? 아니, 보여줘야지. 오, 그, 한 마리 더.
여기 하나 잡아.
행복해.
했잖아.
오, 뱅글뱅글 도네. 우와, 잘한다, 잘한다. 돌고래야. <laughs>
아파.
얕아? 거긴 괜찮아? 나오게?
나 깊은 곳에도 가볼래.
에?
깊은 곳에도 가볼래.
깊은 곳에 가려면 아빠 있어야 되는데.
왜?
아, 지금은 거의 꼼짝거리니까 6시가 돼버렸어요. 밝아가지고 그렇게 늦은지 몰랐는데 일단 오늘은 김치 삼겹살, 소세지 구이를 먹어볼게요. 시원하게 오이도. 위에, 테이블 위에. 오, 김치.
진짜.
진짜 맛있어. 먹어볼까, 엄마도?
응.
알겠어. 진짜? 아. 우와! 진짜 맛있다.
맛집이.
여기 맛집이야?
따봉.
따봉?
응.
진짜 물도 가는 거야? 왜 저래?
시원하게.
당황스럽네요, 진짜.
아, 이거지.
아니, 수건이라도 깔고 앉지, 뭐 하는.
말리면 돼. 어차피 내 장비인데 뭐.
아니, 물을 뚝뚝 거려. 아, 진짜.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진짜 극혐이다, 진짜.
아.
아니, 여러분, 아무리 자기 의자라도 보통 이럴 때 구멍이 숭숭 뚫린 그런 의자에서 이렇게 물놀이하고 앉지 않아요? 이 곰팡이 생기겠다.
지금 햇빛에 쫙 말리면 된다. 생각해보면 물이 너무 떨어져.
아니, 요 꼬라지를 해가지고는 요 꼬라지 결국엔 또 저한테 지금 또 들어갔다 나오라잖아요, 지금. 아니, 어묵을 탕을 끓이려고 하는데 키트에 있는 데가 구멍이 나버렸어. 어떡하죠? 어떡하죠?
근데 날씨가 더워도 국물 하나 있어야 되나?
짠. 영일만 친구라고 포항 공대에서 이걸 만들었대요. 공대생들이 만든 막걸리라. 마셔볼까요? 목 넘김이 억수로 부드럽네요. 도수가 6% 치고는 막 꼴깍꼴깍 마셨다가 그냥 취할 것 같아.
쪼꼬송이 어떻게 만들었다요?
초콜릿을 끄지 가져갖고 왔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깡깡 올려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다요?
네.
먹어볼까요? 먹어보세요.
아까 나 모아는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요.
무슨 맛이야?
30분밖에 안 남았다고요.
살짝 태워먹고.
불을 이제 피우면 어쩌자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매너캠, 클린캠이시잖아요.
저 영어가 뭔? 응?
2박이 좀 좋긴 방. 증목에 닭구이 먹어보겠습니다.
응? 다들 이거 아시죠? 지금 먹고 다 버려.
아, 하나만 더.
너무
이렇게 저희는 숯불구이 한 판을 야무지게 먹고 하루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부터 또 부지런히 놀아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들어가겠습니다.
다행히 옆 테이블 이렇게 좀 보신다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래도 조금은 안 놓고 먹을 수 있어.
다들 조용히 매너 있게 도란도란 아직까지 캠핑을 즐기고 있는 분위기여서 전혀 시끄럽게 하시는 분은 절대 없고 다들 소근소근 이렇게 아직 맛있게 먹고 날씨가 선선해가지고 자기가 아쉬운 건 저희뿐만이 아닌가 봐요.
불멍하고 싶다.
됐고, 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시작해요.
내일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놀게요. 안녕.